안녕하세요. 패피고의 혜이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데일리룩으로 소개시켜드릴 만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요. 같은 옷인데도 여러 가지 코디를 할 수 있는 옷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무늬가 없는 단조로운 색깔을 되게 좋아하는데요. 제가 입어보고 되게 꼭 추천하고 싶은 데일리룩으로 좋은 아이템을 한 가지 소개시켜드릴게요. 첫 번째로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데일리룩 아이템은 랩 가디건이라는 아이템인데요. 제가 입어보고 실용도도 높고 그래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피팅 갔을 때 이런 스타일의 디테일이 있는 가디건을 보게 돼서 바로 구매를 해서 입어봤는데요. 실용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캐주얼하게 그냥 운동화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구두나 앵클 부츠 뭐 이런 거 조금 여성스럽게 입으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잘 나더라고요. 이거는 이렇게 검은색 슬랙스에 운동화를 신었어요. 이 가디건은 꾸미지도 않았는데 조금 꾸민 것 같이 보이는 꾸안꾸 이런 스타일이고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파임이 심하지 않아서 단조롭게 하나만 입어도 불편함이 없었고요. 이 베이지색보단 좀 더 어두운 색깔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블랙 색상에는 하의를 조금 더 밝게 베이지색의 롱 스커트를 입고 이렇게 앵클 부츠를 신었는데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다른 가디건이긴 한데 이 랩 가디건에 좀 더 추워지면 안에 이렇게 얇은 목폴라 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데일리룩 첫 번째 아이템은 랩 가디건이었어요. 두 번째 아이템은 다들 하나씩 있을 것 같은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한번 코디한 거 같이 사진 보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제가 이 자켓을 가지고 온 이유는 블랙 자켓이나 베이지, 카키 이런 색 자켓은 조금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조금 더 버터 색깔 자켓이라서 제가 특이한 색상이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웠던 자켓이에요. 첫 번째 코디한 거는 이렇게 흑청 일자핏 팬츠에 운동화 캐주얼하게 한번 코디를 해봤고 이게 좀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. 이 룩에는 목까지 올라오는 티보다는 조금 파인 쇄골 라인이 보이는 티로 코디를 해봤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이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밑에는 흑청에서 연청 바지로 바꾸고 밑에는 하얀색 단화를 신었거든요. 로퍼를 신고 가방으로 색깔을 조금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중요한 티! 티는 이건 목까지 딱 올라오는 라운드 티를 입었어요. 그러니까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런 상아색이 아니어도 안에 이너를 파였냐 안 파였냐에 조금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 그런 거 한번 생각해보시고 밑에 하의도 색깔을 여러 가지로 바꿔가면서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나름대로 옷을 입을 때 생각하는 꿀팁 같은 거를 조금 보여드렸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티를 파였냐 안 파였냐 이런 건 사실 다들 그게 뭐가 중요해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거 생각해보면서 입어보면은 확실히 다른 느낌도 나고 여러 가지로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어, 저 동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 패피고와 혜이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 안녕.